못하리라. 아, 청춘 소년들아 이 한 말씀 들어보소. 아, 청춘 소년들아 이 한 말씀 듣고 가오. 어버이를 섬기기를 소홀하게 하지 말고 어른을 모시는 일 모른다고 하지 마오. 세월이 흐르고 시절이 바뀌어도 낳으시고 기르시고 바로 되라고 가르치신 어버이의 그 사랑이 어딜 가고 없어지며 내가 늙어 백발이 된들 장유유서 뒤바뀔까. 우리네 한평생은 자식 되고 부모 되고 젊어 잠깐 청춘이요 세월 잠깐 백발일세. 청춘 가고 백발이 오니 그때 가서 후회 말고 부모 공경하여 보세. 얼씨구 잘씨구 잘씨구 지화자 좋네. 태평성대가 여기로다. 디리리 디리리 띠리리리리리 많이 노지는 못하리라. 추강월색 달 밝은 밤에 벗없는 이내 몸매 어둠 침침 빈방 안에 외로이도 홀로 누워 밤적적 야심토로 침불안서 잠 못 들고 몸부림에 시달리어 꼭교 닭은 울었으나 오늘도 뜬 눈으로 새벽맞이를 하였구나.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네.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